그동안 우리가 너무 좋은 것만 마셨잖아. 뭐 60년 숙성한 것도 마셔보고, 그래서 너무 꽃길만 걸어가지고.
가시밭이냐?
가시밭은 아닐 수도 있어. 너한테 맞을 수도 있고. 좀 저렴한 거 하려고. 부시밀 이후로 처음 등장하는 아이리시 위스키.
아, 자매손. 사람들이 자매손이라고 하더라. 영어식대로 읽으면 그냥 제임슨도 맞지 않아?
맞아, 미국에서 읽으면은 제임슨이야. 근데 이제 이게 아이리시잖아. 내가 이걸 좀 찾아봤더니 어떤 사람이 자기는 아일랜드 사람이고 이름이 제머슨인데 자꾸만 사람들이 제임슨이라고 부른대. 그래서 자기는 그게 너무 싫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 뭐 영국 사람들이 손흥민 보고 흉민 손 하는 거랑 비슷하겠지. <laughs> 실제로 이 제머슨에서 만든 광고를 봐도 그냥 제머슨이라고 발음하더라고.
Jameson Original.
이름 제머슨, 출신 아일랜드, 출생 1780년, 그리고 밑에 triple distilled.
맞아. 세 번 한다 그랬지?
강제적인 건 아니지만 아일랜드의 특징이지. 그리고 가운데 문양 같은 게 보이지. 그 밑에 써있는 글씨가 Sine Metu라고 적혀있어. 그게 제머슨 가문의 모토래. 두려움 없이 라는 뜻이고, 그 위에 보면은 배 같은 것도 있어. 이 문장을 받게 된 게 17세기 해적들을 퇴치하면서 하사받은 거래. 그런데 재밌는 게 이 문장 준 곳이 아일랜드가 아니고 스코틀랜드야. 이걸 스코틀랜드에서 받은 이유가 이 제머슨이라는 사람이 원래 스코틀랜드 출신이야. 1740년 스코틀랜드 알로아라는 곳에서 존 제머슨이라는 사람이 태어났어.
알로아?
알로아. 알로하 아니고 알로아. 원래 위스키를 만들던 사람은 아니고 변호사를 하고 있었는데 1768년에 마가렛 헤이그라는 사람하고 결혼을 해. 그런데 그 헤이그라는 가문이 유명한 위스키 메이커였어. 들어본 적 있지 않아?
그 디퓨저병.
<laughs> 파랗게 예쁘게 나온 거. 그것도 그 헤이그 그쪽에서 만든 거고, 또 유명한 위스키로 딤플이라는 게 있거든. 들어본 적 없냐?
어, 없어.
그래? 우리나라에서 많이 유명한 위스키이긴 했는데 그 딤플을 만든 것도 헤이그고, 그 헤이그의 따님하고 결혼한 다음에 장인이 이 존 제머슨한테 아일랜드 더블린에 있는 증류소를 하나 맡겼어. 뜬금없이 변호사였는데 그게 더블린에 있는 보우 스트리트 디스틸러리였고, 그때가 1780년이야. 그런데 운영을 맡긴 거지 아예 소유권까지 다 준 건 아니었어. 소유권을 완전히 물려받은 거는 1805년이고 1810년에는 존 제머슨 앤 선 아이리시 위스키 컴퍼니라는 회사를 세워.
꼭 son들이 들어간단 말이지.
자기 자식들이랑 같이 하는 거니까. <laughs> 가업이지, 가업. 이때부터 제머슨 가문에서 4대를 이어가면서 이 증류소를 운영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1901년에는 회사 이름을 한번 바꾸는데 여기 밑에 써있는 존 제머슨 앤 선 LTD로 변경해.
필기체?
처음엔 못 읽었다.
어렵다.
<laughs> 예전에 부시밀 다루면서 우리가 아이리시 위스키의 역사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했잖아. 한때 아이리시 위스키가 되게 잘 나갔지.
망했다. 잘 나갔다. 망했다.
흥망성쇠. 잘 나갈 때는 제머슨도 생산량이 아일랜드에서 1, 2위를 다투던 곳이야. 그 정도로 잘 나갔어. 그러다가 이제 아일랜드 독립전쟁, 거기에 따른 영국의 무역보복, 게다가 미국의 금주법까지 아일랜드 위스키계가 홀딱 망하지. 그래도 여기는 문은 닫진 않았어. 근데 1966년에 존 제머슨하고 파워스라는 위스키 회사랑 코르크라는 위스키 회사가 하나로 합쳐지지. 그래서 아이리시 디스틸러스가 탄생해. 그때 얘기했을 거야. 아일랜드에 위스키 회사가 딱 하나 남는다고.
아, 그게 여기야?
1976년에는 100년 정도 운영을 하던 그 보우 스트리트 디스틸러리도 문을 닫고 뉴 미들턴 디스틸러리라는 곳으로 옮겨가지고 생산을 했어. 그렇게 힘겹게 버티고 있는데 1988년 구세주가 나타나. 페르노리카가 아이리시 디스틸러스를 인수해. 그리고 쭉쭉 부활하기 시작해. 1988년에는 50만 케이스를 팔았거든. 1996년에는 그 두 배인 100만 케이스를 팔았어. 2010년에는 300만 케이스. 그리고 9년이 지난 2019년에는 810만 케이스. 이렇게 판매량이 올라간 거야.
미친 듯이 갑자기 늘어났네?
아이리시 위스키가 이제 부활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 흐름을 잘 탄 거지. 그 흐름을 잘 이끌어가기도 했고, 얘가 선두주자였거든. 참고로 세계 판매 1위 아이리시 위스키야. 생산량의 90%를 세계에 다 수출해. 미국에서 팔리고 있는 아이리시 위스키의 70%가 이 제머슨이래. 그 정도로 많이 팔리고 있어.
가격을 떠나서 괜찮으니까 그렇게 왕창 팔리는 거 아닌가?
그렇겠지? 가격이 싸도 맛이 쉐시면 그 정도는 안 팔리잖아. 이 제머슨의 특징으로는 모든 재료를 아일랜드산 보리만 써. 그리고 1968년까지는 이 보틀 제품이 나온 적이 없어. 다 오크통으로만 팔았어. 그러니까 혹시 1968년 전에 나온 보틀 제품이 있다? 그럼 둘 중에 하나야. 가짜거나 그 오크통에서 병에 그냥 담아 놓은 거거나. 그러면 시음을 해보자. 이건 아쉽게도 뽕이 아니네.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실패.
<laughs> 제머슨 아이리시 위스키.
확실히 꽃길은 아니네. 내가 좀 약한 종류의 향이야. 알코올이 많은 향. 코가 맵다. 아, 정말 미세하게 들이마셨는데.
고학주기 힘든데 이거는?
아우, 씨.
<laughs> 과일은 나.
무슨 향이냐? 어렵다.
과일 말고도 있어야 되는데 계속 알코올이 덮어.
이게 근데 새 병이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서 광고를 할 때도 하이볼용으로 광고를 많이 해.
마시다 보면 또 airing 되니까 일단 마셔보자. 아, 못 마시겠다. 맛도 향하고 크게 다르진 않아.
단맛 나지 않아?
약간의 단맛은 있다.
단맛이 있었고 피니시가 그냥 끝난 것 같아.
피니시가 알코올.
<laughs> 뭐 좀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느끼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아.
엄청 짧아. 딱히 남는 게 없다.
깔끔하긴 하다 확실히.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
뭐 어떤 술이든 좋아하는 사람은 항상 있겠지.
맞아. 취향이니까. 그러기 때문에 세계 판매 1위 아이리시 위스키인 거고.
아우, 눈까지 매우네. 아우.
A few moments.
내가 꽤 많이 흔들었거든? 날아가긴 날아갔다, 알코올이. 한 반 정도.
그래?
처음에 올라오던 거는 많이 없어졌어.
근데 나 왜 처음에 나던 과일도 안 나지 이제? <laughs> 그래서 나도 내가 이걸 가게에서 팔고 있긴 한데 손님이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기가 좀 힘들어. 물론 그분 입에 마음에 들 수도 있지만 뭔가 내가 와 좋다 이건 추천할 만하다 이래야 내가 설명도 막 해드릴 거잖아. 근데 그게 좀 힘들어. 그러면은 이걸 내가 왜 갖고 있냐? 칵테일로 쓰긴 좋거든. 그래서 칵테일을 두 개 만들어줄게. 하나는 정말 간단한 거, 하나는 좀 손이 가는 거. 첫 번째 칵테일, 이거는 제머슨 사이트에도 있는 레시피야. 우선 하이볼 글라스 혹은 콜린스 글라스.
탄산 세밀한 게 좋냐, 센 게 좋냐?
센 거.
그럼 재료! 당연히 탄산수를 쓸 거고, elderflower 리큐르, 릴레 블랑, 그리고 레몬 반 개를 즙으로 짜서 쓸 거야. 그리고 메인 재료인 제머슨, chilling, 그리고 믹싱 글라스에다가
릴레블랑이 무슨 맛이었지?
베르무시야, 베르무트. 향 한번 맡아볼래?
그때 맡아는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따로 하질 않아서. 아, 맞다. 이거 제사술 냄새.
우선 제머슨 30ml, 릴레 블랑 10ml, elderflower 리큐르를 15ml,
이거 향 되게 좋았던 거 맞지?
꽃향기, 레몬 반 개, 그리고 얼음을 넣고 stir를 해줄 거야.
이제 스키저 거꾸로 안 잡네.
그리고 double strain. 위에다가 탄산수를 full up. 그리고 한번 휘휘 저어주고, 레몬 peel twist 오일 짜주고, 더 보우 스트리트 콜린스. 맛있을 거야.
아, 이거 좀 빼놓고.
<laughs> 안 그래도 레몬즙 향 날 거야.
그러네. 빼도 레몬이요. 여기에 그 꽃 리큐르 들어가잖아. 그래서 난 그 향이 좀 날 줄 알았어. 시큼해. 거의 레몬 맛인데 위스키 맛도 섞여 있어. 근데 기대했던 꽃 리큐르의 맛이 거의 없어서
그러면은 지금 저걸 15ml 넣은 건데 뭐 20, 25를 더 넣어도 되겠지. 근데 저게 리큐르다 보니까 달아. 당도도 올라가게 돼. 좀 더 달아도 되겠어?
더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아, 그래? 릴레 블랑도 들어갔어. 그 영향도 있어?
거의 못 느끼겠어.
<laughs>
제머슨 위스키 맛하고 레몬이 다야.
저 왜 들어간 거지? <laughs>
너 한번 마시나 봐봐.
너 말대로 꽃향은 별로 안 나. 피니시에서는 그 와인 느낌도 있다. 포도 쉰내. 그리고 이번엔 간단한 칵테일이야. 하이볼 글라스, 사과 주스, 제머슨.
끝?
재료는 이게 끝이야. 잔에 얼음을 넣고 제머슨 50ml.
방금 테트리스 같았어.
아, 밑에 없어지면서 따닥 내려가는 거? 그리고 사과 주스가 150ml인데 이 정도면 꽉 채워도 돼.
색이 비슷하겠네.
그치. 들썩들썩. 그리고 라임 웨지 가니쉬.
제머슨 apple and lime. 그거 짜서 넣는 사람도 있어. 안 짜?
별 냄새가 안 나네.
어?
진짜 사과 주스에 알코올 들어간 느낌이네. 사과가 많이 진하네. 첫 번째 칵테일보다 제머슨이 좀 덜 나. 첫 번째 거는 단맛보다는 씁쓸함이 더 와닿아. 근데 이건 확실히 단 사과 주스 맛이 주야.
아까 건 약간 어른의 입맛, 이것은 초딩의 입맛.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냐? <laughs> 둘 다 그냥 무난해.
아이리시 위스키가 국내에 많이 수입이 안 돼. 이 제머슨하고 우리가 그때 다뤘던 부시밀, 그리고 뭐 틸링이라고 있는데 그거 외에는 찾아보기가 많이 힘들어. 되게 유명한 위스키들이 많거든. 툴라모어듀라든가 레드브레스트라든가 또 코네마라라든가 이런 유명한 위스키들이 있는데 그게 왜 국내 수입사가 없는지 모르겠어. 요즘 국내에서 위스키 판매량이 좀 늘고 있으니까 다양한 위스키들이 수입됐으면 좋겠다.